여러분, 무릎이 아프거나 계단을 오를 때 힘들었던 적 있으신가요? 이런 경험이 반복되다 보면 일상생활이 점점 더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무릎 건강은 정말 중요해집니다. 관절염과 같은 질환은 단순히 고통스러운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의 질까지 떨어뜨릴 수 있죠. 하지만 오늘 소개할 무릎 관절에 좋은 필수 음식 5가지를 꾸준히 섭취하면 무릎 건강을 쉽게 지킬 수 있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간단한 팁도 함께 알려드릴게요. 무릎 관절은 우리 몸의 체중을 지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계단을 오르내리거나 장시간 서 있을 때 특히 무릎 관절이 많은 부담을 받죠. 연구에 따르면 무릎 관절이 감당해야 하는 압력은 체중의 3배에 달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관절이 약해지거나 손상되면 일상에서 큰 불편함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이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는 생활 습관의 개선뿐만 아니라 우리가 먹는 음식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첫 번째 음식은 바로 연어입니다. 연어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음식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오메가3는 관절의 염증을 줄이고 관절 주변의 윤활액을 풍부하게 만들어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꾸준히 섭취하면 무릎 통증을 예방하는 데도 큰 효과가 있죠. 전문가들은 일주일에 2번에서 3번 정도 연어를 섭취할 것을 권장합니다. 연어를 요리할 때는 소금이나 버터를 과도하게 사용하지 않고 구이나 찜으로 건강하게 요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혹시 연어를 자주 드시기 어렵다면 오메가3 영양제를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음식은 브로콜리입니다. 브로콜리는 항산화 성분과 비타민 K가 풍부해 관절 건강에 매우 유익합니다. 특히 브로콜리 안에 들어있는 설포라판이라는 물질은 연골세포를 보호하고 관절 염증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브로콜리는 데쳐서 샐러드로 먹거나 간단히 볶아서 반찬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브로콜리와 같은 십자화과 채소를 꾸준히 섭취하면 관절염 발병률을 낮출 수 있다고 합니다. 세 번째 음식은 체리입니다. 체리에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안토시아닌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관절 주변의 염증을 완화하고 통증을 줄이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통풍이나 관절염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 체리 주스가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체리는 생으로 먹어도 좋고 냉동 체리를 활용해 스무디를 만들어 드셔도 좋습니다. 단, 설탕이 첨가된 체리 제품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음식은 올리브 오일입니다. 올리브 오일은 관절의 마찰을 줄이는 천연 윤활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에는 항염증 성분이 풍부해 관절 보호에 유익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올리브 오일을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은 관절염 증상이 줄어드는 효과를 경험했다고 합니다. 샐러드 드레싱으로 사용하거나 요리에 활용해보세요. 단, 올리브 오일은 고온에서 쉽게 분해되므로 너무 높은 온도로 요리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 음식은 콜라겐이 풍부한 음식입니다. 닭발이나 족발 같은 음식에는 천연 콜라겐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콜라겐은 관절 연골을 구성하는 핵심 성분으로 연골의 탄력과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체내 콜라겐 생성이 줄어들기 때문에 음식으로 보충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이런 음식을 즐기지 않는다면 콜라겐 보충제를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5가지 음식은 모두 쉽게 구할 수 있고 꾸준히 실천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무릎 건강은 하루아침에 좋아질 수는 없지만 이러한 음식들을 꾸준히 섭취하면 큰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부터라도 식단에 변화를 주고 무릎 관절 건강을 지키세요. 더 많은 건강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또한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무릎 건강과 관련된 추천 상품들을 소개해놨으니 꼭 확인해보세요. 여러분의 무릎 건강을 응원합니다.